다음 구 번. 화성고등학교의 수능 당해 수학 일 등급을 받는 학생의 수가 매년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고 있다. 화성고등학교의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에서 일 등급 받은 학생 수는 십 년 전보다 열두 배다. 십오 년도에 받은 학생은 이천십 학년도에 비해 몇 프로나 증가했느냐. 그러면 첫째 항을 요거라고 보면은 이천, 아, 얘를 이천십 학년도 애를 첫째 항이라고 본다면 얘는 그거죠. 열한 번째 항인가요? 그죠? 열한 번째 항. 그래서 에이엔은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로 본다면 A의 열한 번째 항은 A의 R의 열 제곱이 되는데 얘가 십이 에이다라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공비가 십이의 십분의 일 제곱이다라는 거죠. 그럼 여섯 번째는 뭐냐 하면은 A의 R의 여섯 번째니까 오 제곱. 그러면 얘가 결국은 몇 퍼센트 증가했느냐를 물어보는 거라서 십이의 이분의 일 제곱을 우리가 일 플러스 x 이렇게 보겠다라는 거겠죠. 그죠? 우리가 몇 퍼센트 증가분을 물어본 거니까. 그러면 상향 로그 씌우면 상향 로그 일 플러스 x, 얘는 이분의 일의 로그 십이, 로그 십이는 이 로그 이 플러스 로그 삼이죠. 그러면 요거는 여기 나와 있으니까 영 점 삼 곱하기 이 하면 이분의 일에 영 점 육 플러스 로그 삼, 영 점 사팔. 계산을 하면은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이사, 그래서 영 점 오사니까 일 플러스 x가 삼 점 오다. 그럼 x는 이 점 오다. 곱하기 백 하면은 이백오십 퍼센트. 그 다음 십 번 첫째 항이 일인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다. 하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할 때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거 부분분수 쓰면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분자랑 사라지죠. 그래서 에스케이분의 일 마이너스 에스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에 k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될 텐데, 요거 부분분수 써서 계산하면은 에스원이니까 에스원이 일이죠. 일 마이너스 에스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일 마이너스 이엔제곱 마이너스 삼엔분의 일 이렇게 되더라. 이거, 이거 없애니까 결국은 에스엔 플러스 일이 이엔제곱 마이너스 삼엔이더라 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이거 집어넣으면 에이 이부터 에이 십사까지 합이니까 어, 에스 십사를 구한 다음에 첫째 항을 빼버리면 조금 편하죠. 그럼 n에다가 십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서 계산하면 조금 편한지 모르겠어요. 그럼 n에다가 십삼 집어넣으면 십삼 곱하기 이십육 빼기 삼, 이십삼. 안 편하네요. 그러면 이십삼 곱하기 십삼, 삼 곱하면 구, 육십구, 이십삼. 그러면 이백구십구인데 빼기 일 해야 돼서 이백구십팔. 그 다음 십일 번. 얘가 문제가 긴데 보통 이런 문제는 그림을 <laughs> 그려주는데 그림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리면서 해야죠. 불행하지만. 중심이 일사분면 위에 있고 직선 y는 루트 삼 엑스와 x축에 접하는 넓이가 사분의 파이인, 어, 원을 씨원이라고 하자. 그래서 일단 요거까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루트 삼 엑스 육십 도짜리죠. x축하고 육십 도인데 요거랑 요거랑 접하는 이렇게 원이 있는데 넓이가 사분의 파이라 그랬으니까 반지름이 이분의 일. 괜찮게 그렸죠? 근데 중심이 오원이다. 뭐 그렇다. 그 다음은 요거랑 외접하면서 원이 이렇게 크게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 뭐 그 다음 뭐 그렇다. 원 중에서 반지름이 씨쓰리라고 하고 오쓰리라고 하자. 이와 같은 과정을 반복하여 중심을 오엔이라고 할 때 씨엔 플러스 일의 중심을 오엔 플러스 일이라고 할 때 일사분면에 있고 이 원의 넓이의 합을 구하는 게 아니고 오엔과 오엔 플러스 일을 지름으로 하면서 요거와 요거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넓이를 구하라가 문제죠. 그러니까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 원들의 합을 하는 게 아니고 뭐 굳이 이렇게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했을 때 요거랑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새로운 원, 요 원의 첫 장, 첫째 원부터 뭐 열 번째까지 합을 구하라 라는 거죠. 그러면 편의상 여기 n번째 요거를 씨엔이라고 하고 씨엔의 n번째 반지름을 알엔이라고 합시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그려지죠. 수선 이렇게 해서 그으면 요 삼각형만 따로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알엔 플러스 알엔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여기가 뭐가 될 거냐면 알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엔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가 요 길이 수직, 요 길이는 두 반지름의 합이니까 요렇게. 근데 여기 각을 알고 있어요. 삼십 도라고. 그러면 요거를 두 배 하면은 요게 되는 거니까 두 배의 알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엔이 알엔의 알엔 플러스 일이다. 그러면 전개해서 계산하면은 결국은 알엔 플러스 일이 세 배의 알엔이 되는 거죠. 그러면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인데 첫째 항을 알고 있으니까 알엔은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이분의 일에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는 거죠. 우리가 구할 건 <laughs> 얘가 아니었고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원의 반지름을 에이엔이라고 하면은 이 에이엔은 뭐가 될 거냐면은 알엔과 알엔 플러스 일의 합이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알엔 플러스 일이 삼 알엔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사 알엔이 될 거고 에이엔은 이 곱하기 알엔이 되겠죠. 그러면 알엔이 나와 있으니까 얘는 결국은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다. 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를 제곱해서 파이를 붙이면 될 건데, 그래서 에이엔 제곱을 구하면 구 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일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구 빼기 일에 첫째 항은 일 집어넣으면 그냥 파이고, 그래서 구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팔분의 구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의 파이다. 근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삼의 이십 제곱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결국은 요게 최소가 되겠죠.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십. 여기가 삼, 이십 하면 이십보다 더 커버리니까 훨씬 클 거고 나머지는 더 생각하기 힘들죠. 그 다음 십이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피엔과 큐엔 하고 원, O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지엔, 그럼 지엔을 구해놓고 봅시다. 더해서 삼으로 나눴으니까 원점은 우리가 뭐 더 하나만 하니까 n, 루트 n 이렇게 되겠죠. 오지엔의 길이를 비엔, 그럼 비엔은 루트 n제곱 더하기 n 이라고 하면은 얘가 n보다 크거나 같고, 아이고, n 플러스 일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bn, m은 n이겠죠. 정수 m, m은 n이다. 그러면 에이엔은 뭐냐면은 루트 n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n이다. 요거를 계산해라. 그럼 시그마 k가 일부터 백육십팔까지 루트 k의 루트 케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인데, 요 루트 k의 제곱으로 보면은 약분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결국 우리가 하는 거는 k가 일부터 백육십팔까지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를 하는 거죠. 그러면 뭐 이 정도 계산은 쉽게들 할 거니까 요거죠. 그 다음 십삼 번 상당히 복잡한 식이네. 그죠? 등차 수열이죠. 등차 수열의 일 항부터 삼 행까지야. 그러면 에스 삼 엔이라고 쓰면 이게 아홉 배의 에스엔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케이. 그리고 에스엔분의 에스오엔이 비제곱이다 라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하고 일 항부터 이 엔까지 등비 수열의 합, 첫째 항과 공차를 공차를 공비로 갖는. 그리고 여기는 일 항부터 n항까지 등비수열의 합의 다섯 배다. 요거를 구하라. 그러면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은 등차 수열의 합은 걔네들의 간격이 일정한 것도 등차 수열을 갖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에스엔하고 에스이엔 마이너스 에스엔하고 에스 삼 엔 마이너스 에스이엔하고 얘네들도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면 요거를 두 배해서 얘네 둘이 더한 거랑 같다를 쓰면 이에스이엔 마이너스 이에스엔은 에스 삼 엔 마이너스 에스이엔 플러스 에스엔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에스엔을 이쪽으로 몰면은 삼 에스이엔 넘어가면은 삼 에스엔에다가 얘가 구 에스엔이니까 십이 에스엔. 그러면 에스이엔은 사 에스엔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에스엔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에스이엔 마이너스 에스엔이 삼 에스엔, 그리고 구에서 뺐으니까 에스 삼 엔 마이너스 에스이엔이 뭐가 되냐면은 구에서 사 뺀 거니까 오 에스엔. 그래서 요 간격이 이 에스엔만큼 계속 차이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등차 수열이 된다. 그러면 에스 사 엔에서 에스 삼 엔을 빼면은 칠 에스엔이 될 거니까 에스 사 엔은 뭐가 되냐면은 십육 에스엔이 되죠. 그리고 에스 오 엔에서 에스 사 엔을 뺀 거는 여기가 칠이었으니까 구 에스엔이 될 거니까 에스 오 엔은 뭐가 될 거냐면은 십육을 더해서 이십오 에스엔이 되겠죠. 그럼 요거에서 요거 나눈 게 이십오죠. 그래서 결국은 비제곱이 이십오니까 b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b가 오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등비수열을 쓰면 디 마이너스 일에 a에 d의 이엔제곱 마이너스 일이 다섯 배에 디 마이너스 일에 a에 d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약분을 쭉 해버리면은 d의 n 플러스 일이 오니까 d의 n제곱이 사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죠. 그러면 똑같이 요거를 하면 되죠. 그러면 d 마이너스 일에 a에 d의 n승 마이너스 일 그리고 d 마이너스 일에 a에 d의 십 제곱 십 엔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죠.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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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d의 n제곱이 사라 그랬으니까 삼분의 여기까지 인수분해하는 건 좀 복잡하니까 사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랑 같은 거 찾으면 되는 거니까 오 번.